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번에 구독자 만 명 이벤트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네네네네. 근데 요즘 구독자 계속 늘고 있어요.
네.
어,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근데 나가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가지고
<laughs>
그 이벤트에 관련해가지고 댓글에 육십육 분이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음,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네, 댓글 읽어보시고 어, 이분은 전 봐주고 싶다 싶 하신 분들.
그래서 이거 앞에 갖다 놓으셨구나. 음. 음. 많은 분들이 댓글을 그래도 남겨주셨어요. 남겨주셔갖고 일단 한 분 한 분 좀 읽어드리면, 헤이헤이님 일구칠칠 일구구칠 점사 보는 영상 볼 때마다 선생님 영상이 제일 속 시원해서 저도 신청해봅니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잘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잠만 보고 너무 노안이와 그 글이 잘 안 보여요. <laughs> 댓글로 이벤트 신청하면 되는 게 맞을까요? 점집 두 번 갔었는데 갈 때마다 신가물이어서 아직은 때가 아니지만 무조건 받게 될 것이다. 확신에 찬 말들을 들어서 평소 영상 보면서 이 부분 정확하게 짚어주는 거 같다. 항상 선-, 강신정 선생님께 정확하게 바-, 확인받고 싶다. 어, 이렇게 또 이렇게 쓰셨고, 손가락 두 개? 두 개를 하는데도 안 되는 거 왜 그러는 거야? 어, 요즘은 차라리 그 패드 있잖아. 어, 그런 걸로 주셔도 되잖아. 어, 쪼꼬씨님 십팔 케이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직 이벤트 신청이 가능할까요? 결혼 십 년 차 주부입니다. 어렵게 낳은 아이는 조금 아픔이 있는 아이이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돈이면 인간관계면 다 끊기고 힘들어요. 기회가 된다면 선생님 좋은 말씀 조언 듣고 싶습니다. 네, 제가 한번 잘 보겠습니다. 한번 김혜숙님, 선생님 정말 멋지십니다. 정말 대박입니다. 저는 올해 육십인데 아무것도 모르는 애동기자. 아, 애동이 육십인데 애동이라고요? 멋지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어쨌든 신의 길을 많이 가야 되는 시기잖아요. 열심히 하셔서 장가득 이름나는 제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김혜숙님. 김진아님 안녕하세요. 진짜 아무것도 안 하셨는데 만명 돌파 축하드려요. 강신 선생님 뵙고 싶다. 진짜 진짜. 네, 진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laughs> 와, 이분 진짜 팩트다. 맞아요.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저는요. 정말 한 게 없어요. 아무 짓도 안 했습니다. <laughs> 근데 만 명이 돼 있네요. 이건 뭔 일일까요? <laughs> 어찌됐든 감사드립니다. 언진아님 안녕하십니까. 댓글 알바로 홍보하고 영상 날짜 조작하는 무당들 정말 많습니다. 진정한 무당 찾는 게 한강의 바늘 찾기인 요즘 세상에 한강에서 바늘을 어떻게 찾을까요? <laughs> 유일무이한 실, 진짜 무당 강신정 쌤인 것 같아요. 어머, 감사드려요. <laughs> 실제 뵙고 점사 봤을 때, 아, 저한테 점사를 봤었구나.
선생님께서 다른 무당들처럼 홍보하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무당이 그럴 시간이 있으면 기도하러 가야지 기도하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짧다고 하시던 게 기억이 남아. 아, 전 이미 강생 뵙고 점사 본 사람으로서 당첨 안 되어도 상관없습니다. 부디 유튜브 채널 번창하시고 건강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이 말한 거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저한테 선생님도 뭐 이렇게 해보시고 저렇게 해보시고 뭐 얘기를 하는데 댓글 알바 그 돈 들더라고요. <laughs> 저도 하고 싶은 돈 들어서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사실 제가 많은 방송을 하지만 이렇게 뭐랄까 댓글 쓰는 거 뭐 이런 거 저는 별로 없어요, 사실은요. 보면 뭐 신도들이 막 써주기도 하고 제자들이 막 써주기도 하고 엄청 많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거 하란 말을 잘 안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좀 나부끄러워요. 어쨌든 참 감사드려요, 언진아님. 그래도 저를 이렇게 한번 먼저 뵙고 이런 얘기를 써주시니까 산 증인이신 거잖아요. 그래도 저 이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행가자님, 우유빛깔 강신정 선생님 화이팅입니다. 만매 축하드려요. 영상보다 실제가 예쁘세요. 그건 정말 옳은 말이에요. 손님들이 항상 와서 하는 얘기예요. 선생님 맞으시냐? 어떤 분은 내가 그 사람이 아닌 줄 가려고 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저 강신정 맞습니다. 그리고 어, 화면이 안 그래도 어떤 분 욕하더라고요. 거기 피디님 촬영 못 하나 봐요. 왜 선생님을 자꾸 이렇게 뚱뚱하게 내보내요? 선생님 왜 얼굴을 그렇게 크게 내보내요? 이렇게 얘기하신 분이 많았어요, 피디님. 또 여튼요, 어찌됐든요, 지금 내가 봐도 좀 그런 건 있어요.
제가 찍은 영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원래 카메라가 영 점 오 배 정도 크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많이들 쓰셨어요. 뭐 하나칠님도 안녕하세요. 혹시 발표는 언제쯤 해주시나요? 우리 피디가 바빠서 발표 안 하고 있었어요. 네. 여튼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써주셨는데 저 여기서 이제 음, 마우스 없어요? 마우스 하기 편할 것 같은데 자꾸 안 올라가요. 저는 분명히 올리고 있는데 얘는 안 돼요. 어, 여기서 제가 이제 추천해드려야 되잖아요. 그죠?
네, 네.
피디님. 근데 딱히 큰 사연을 쓰신 분들이 없어 사실.
다 축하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셔가지고.
어, 축하하시는 분이 더 많지 딱히 무슨 사연이다, 되게 심각한 사연이다 이런 사연은 없는데, 솔직히 이 사연 채택이라는 거는 정말로 간절하고 정말로 어, 채택을 제가 했을 때 이 사연은 진짜 제가 한번 봐드리고 싶다 하는 사연을 제가 채택을 해드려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다 간단하게 좀 사연을 쓰셨고 그냥 축하 메시지가 많아요. 그래서 딱히 뭘 사연을 추-, 선택을 해야 되겠다 이런 부분들이 좀 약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사연을 한번, 저희 피디님이 며칠 전에 공지를 올렸어요. 사연 신청 어, 사, 점사 보실 분들이 있으시냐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뭐 올려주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으면 그렇게 올려드리고, 다 한 분 한 분 직접 못 오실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사연을 그렇게 써주시면은 제가 다 그 사연을 듣-, 보고 사주를 제가 읽어보고 제가 이렇게 기도로 가고 하면은 제가 초를 하나씩 다 켜드리고 사진을 찍어서 우리 피디님한테 드리면 피디님이 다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커뮤니티에도 올려드릴 테니까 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 사, 자기의 그런 사연들을 좀 써주셔서 제가 초 하나 좀 켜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써주세요. 어, 보내주시면 그렇게 제가 또 해드리고, 또 하나 어, 그래도 난 강신이한테 점 보고 싶다 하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 또 사연 올려주시면 저희가 또 채택해서 저희 집에 오셔서 제가 상담해 드릴 수 있는 부분들 또 상담해 드리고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 축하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저 응원해 주시고 걱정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에 열심히 하려고 노력 많이, 사실 제가 계속 더 찍었어야 되는데 스케줄이 좀 너무 바빴어요. 그래서 찍을 시간이 좀 없었어. 중간에 잠깐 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또 그래도 짬내하고 또 찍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사연 한번 많이 올려주시고요. 같이 소통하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유튜브가 강신정 유튜브는 여러분들 같이 소통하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으니까 많이 많이도 사연 올려주시고요. 많이 많이 응원의 메시지도 다, 달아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구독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 있는데 자꾸 또 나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구독했으면 나가지 마세요. 사람이 이렇게 끈기들이 없어. 지조가 없어. 뭐 하는 거야? 뭐 잘못 눌렀어? 어, 그냥 냅둬. <laughs> 알겠죠? 어, 사연 잘 읽어드릴 거고요. 신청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초도 꼭 켜드릴게요. 저 초 좀 켜주세요 라고 어, 하신 분들 사연 좀 올려주시면 제가 거기서 정말 간절하신 분들 골라서 제가 초발언도 또 해드릴 테니까 어, 많이 많이 댓글 써주시고요. 사연 신청 많이 많이 올려주시고요. 아셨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더 열심히 노력할게요. 아무것도 안 하는 무당이 아니고요. 어, 유튜브를 위해서 열심히 이번에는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